방에 안 들어가고 꼭 여기서 자. 복순이가 방에 안 들어가고 꼭 이 새끼가 여기서 자서. 아빠. 야, 여기 이렇게 모기가 많은데 왜 여기서 자? 이렇게 봐. 이씨. 늦은 시간에 짖지 말라니까. 아, 모기약을 좀 뿌려야 되겠어요. 사실 주니어가 그동안 아무런 혜택이 없다가 막동이라 아버지 죽고 형 죽은 다음에 많이 사랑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응석도 부리고 짜증도 부리고 시샘도 하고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, 이놈이. 복순이 저기 누워있고 저기 제일 시원해요. 제일 시원하니까 모기도 제일 없어요. 그래도. 어이구, 할망구 일어나서 오네. 모기약 다 뿌려줬어요. 모기약도 한 박스 사야 될 것 같네요. 원래 복순이만 데리고 들어가서 달걀, 찐 달걀을 먹일 생각이었는데 이제 이놈이 자꾸 씹혀요. 이 눈물 자국도 복순이만 데리고 들어가서 생긴 거거든요. 물티슈로 닦아주면은 다 닦아지는 건데 자기만 놔두고 복순이만 데리고 들어가면 울어요. 소리 안 내고 울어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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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하면서 울어요. 그만큼 나에 대한 믿음이 많아졌다는 거죠. 주니어가. 복순이만큼은 못하지만 칠복이 아버지 칠복이 죽고 형 주니어 아니 형 사견이 죽고 나서 신경을 제가 쓸 시간이 많아지니까 많이 썼거든요. 방에 들어가자. 방에 들어가겠습니다. 둘 다. 내가 근데 뭐 치워놓고 또 뭐 찌개 엎으면 어떡하지? 다 데리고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. 복순이. 주니어 들어와. 이리 와. 안 돼. 들어가. 복순이는 항상 발 닦는 게 습관이 돼서 발 닦아. 이건 천방지 그냥 좋아 죽겠고요. 또 안 돼. 뭐 엎질르면 혼나. 들어가. 하, 저리 갈 틈이 없다. 방이 좁으냐, 니들이 크냐. 이렇게 봐, 아빠 안 깨 좀. 다리 아파. <laughs> 밟았어요. 컵을. 복순이는 조용한 거에 비해 이 새끼는 어디든지 다 돌아다니고 냄새 맡고 심지어는 방에서 오줌 싼 적도 있어요. 자기 영역 표시하느라고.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. 여러분들이 얘기했듯이 저는 이제까지 앉아. 또 앉아. 앉아. 이 새끼. 주니어는 털이 안 빠져요. 뭐 거대한 산이 두 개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복순이는 굉장히 얌전해요. 방에서 생활을 오래 해서. 달걀을 까주겠습니다. 어우. 일로 와. 응. 일로 와, 주니어.
이거 봐. 이렇게 봐. 어우, 더러. 침이, 복순이는 침을 안 흘리는데 주니어는, 저 새끼는 아주 젊어가지고 엄청 아니, 내 컵 안에다, 커피 컵 안에다 흘렸네. 삶은 계란 또 있어. 그건 안 까주고 나가서 그냥 줄게. 이건 아빠 거. 아빠 거. 아빠 거 건들면 죽어. 잉? 죽는다. 잉? 아빠 거 건들면 죽는다. 잉? 주니어. 복순이랑 주니어랑 서로 믿고 의지하는 게 굉장합니다. 서로 양보심도 굉장하고요. 까칠하긴 복순이가 까칠하죠. 주니어는 나가고 싶어요. 지금 문을 못 엽니다. 얘는 뭐 열었다 닫았다 하고요. 야, 이거 아빠 건데 3등분해서 나눠 먹자. 아빠 소주 한 잔만 할게. 이씨, 신발로 이씨, 아빠 달걀에다 이씨 죽을래? 기다려. 3등분. 야, 저리 가. 침 흘리지 말고. 복순이, 주니어. 야! <laughs> 없어 이제. 오이 줄까? 오이? 오이밖에 없어 냉장고에. 복순이가, 아저씨가 아침에 늦게 일어나면 저 뒤 창문 밑에서 울어요. 아저씨가 그래서 외국에 갈 일이 해마다 있는데 안 가기로 했어요. 안 갑니다. 안 갈 겁니다.
아, 그리고 아저씨가 언제 유튜브에서 돈이 입금될지는 몰라요. 만약에 입금이 되면은 스트리밍도 하고 그리고 이벤트도 해가지고 아저씨가 쓴 책을 한 권씩 20명이면 보내드릴게요. 카드도 한 장씩, 책 한 권, 카드 한 장씩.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. 아주 아저씨한테 큰 문제인데, 아저씨가 유튜브로 해서 수입이 되는 게 확신이 되면은 기초수급도 받을 수 없고, 지금 한 달에 50만원씩 받는 것도 받을 수가 없고, 그리고 하루 골라 한 번씩 와서 도와주는 그 아주머니들도 오실 수가 없답니다. 내가 돈벌이가 되는 거 확신이 된다면은. 근데 어차피 국내에서 입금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외국에서 입금을 시켜주는 거라 무조건 다 판명이 날 거예요. 많은 돈은 아니지만 그 돈을 까고 준다고 하네요. 10만원이 입금이 되면은 50만원 나오던 게 40만원이 나오고, 30만원이 입금되면은 20만원만 나오고, 이렇게 하루 걸러 한 번씩 와서 설거지 해주고 빨래 해주는 아주머니들은 안 오신대요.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할까 말까 지금 많이 걱정입니다. 일단 해보고 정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유튜브를 접을 생각입니다. 저는 아저씨가 죽고 이 아들이, 얘들이 생명이 다할 때까지 그 돈이 나와야지 이 아이들 사료를 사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주 깊은 고민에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말 좀 그만해? 어우, 이렇게 말하는 거 싫어해. 알았어. 악수. 같이 죽자. 니들 계란 또 있어. 아빠가 또 달걀 줄게. 아빠가 뭐 조금 삶아놨겠어? 많이 삶았어.
복순이는 항상 아저씨 걱정을 해요. 이놈은 뭐 안 주나 걱정하고, 그러다 아저씨가 아프면은 짖지 않아요. 복순이한테 배우는 것 같아요. 복순이 오늘 동영상을 찍을 수 없었는데 털을 많이 깎았습니다. 이제 빗질 한 번만 하면 더 이상 빠질 털은 없을 것 같고요. 주니어는 한 번만 더 털질하면 끝입니다. 근데 내일은 비가 많이 오네요. 계속 그렇게 비가 온다는 소식 때문에. 아! 아야, 이 새끼, 아빠 밟어? 복순이 와서 계속 앉아있는데 계속 돌아다녀, 저 새끼. 젊기도 하고. 복순이도 그랬던 것 같아요, 젊었을 때. 근데 이제 복순이 완전히 털이 들어가지고, 이거 봐요. <laughs> 털 이렇게 땡기면 뽑히는데, 내일 요양보호사 아줌마가 오면 좋아하시겠냐고요. 애들 내보내면 다 또 치워야 돼, 내가. 한두 시간 치워야 돼. 근데도 매일 매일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매일 복순이 주니어 데리고 들어와서 매일 맛있는 고기 먹이고 내보내고, 얘네들도 나가서 자는 게 익숙해져야 돼요. 내가 평생을 데리고 살 수는 없잖아요, 주니어를. 그자, 아! <laughs> 아야! 왜 그래? 아파. 아이, 아파, 이 새끼야. 너는 슬쩍 지나가다 아파. 이렇게 크게. 어우, 웬일이야? 왜 그래? 야, 얼굴 봐봐. 휴대폰에 손도 못 대게 하네요. 네, 끄겠습니다. 애들 데리고 들어올 때는 비가 안 왔는데 애들 데리고 나오니까 비가 쏟아지네요. 만일 애들이 아저씨 말을 안 들으면은 절대 풀어줄 수 없을 거예요. 근데 복순이를 따라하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, 야, 그거 안 돼! 새끼야. 야, 올 가을에 콩 따 먹어야 돼. 아우. 애들이 하루 종일 묶여 있다가 잠깐 풀어주고 또 묶는다 그러면 싫어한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, 아저씨가 아픈 거 알아서 그런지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. 안 물려요. 나 묶이기 싫어요. 그런 건 하나도 없었어요. 복순, 아, 이거 봐. 이거 봐. 항상 복순이부터 먹는 이유는 엄마가 하면은 잘했어. 이제 들어가. 복순이 들어가. 들어가. 비 오잖아. 들어가. 엄마가 하면 칠복이도 합니다. 칠복이도 말 엄청 잘 듣습니다. 안 그러면 아저씨 이렇게 다리가 아픈데 절대 못할 일이죠. 그리고 주니어는 비가 많이 오네요. 갑자기. 아, 차고. <laughs> 아, 차고. 아, 처마 끝에 있어. 아, 엄마가 하면 다 합니다. 그래서 엄마부터 묶습니다. 들어가! 들어가! 두 놈 다 비가 안 맞고요. 이제 한 놈만 남았습니다. 저요. 아우, 아우, 지팡이 없이 걸어 다녀야 되니까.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. 뭐 갑자기? 아, 주니어, 아빠 간다. 복순아, 아빠 들어간다. 비 오잖아. 번개도 치고 천둥도 150mm의 비가 온다고 예보가 있었거든요. 들어가겠습니다.